천 원만 돈 낼게요.
<laughs> 천 원으로 안 돼요. 만 오천 원이요? 어쨌든.
아니 누가 유튜브에 댓글에 직캡에다가 꼴초서유 이래 그런 거야. 그래서 이게 도대체 어디서 나온 말이야?
그러니까 작작 피라고 했잖아.
너 너지 너지.
작작 피라고 했잖아. 아닌데? 거기 저희 어머님이 꼴초 이래서.
아, 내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. 아니 그래서 아니 춤에 그런 동작이 있나? 도대체 무슨 드립의 댓글이지?
예서가 조장했다.
예전에 와 우리 알겠다.
<laughs> 예서가 조장했다.
내가 새로운 계정을 파서 하나 작성을 해볼게.
아, 나 아니야.
<laughs> 알코올 중독 예서. 근데 이거 사실인데?
저랑 맥주 한잔 하실 분? <laughs> 아,
<laughs>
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.
여러분 이 루프탑에서 딱 완전 맥주, 생맥주 딱 먹으면
여보세요 나야.
아, 여기 좋대요.
거기 잘 지내니?
저번에 바베큐 파티 하셨.
아, 맞아. 그래. 우리도 다음에 바베큐 파티를 하자.
아까 대표님이 하자고 하셨어.
저 뒤에서 바베큐 굽던데 아까.
아, 진짜? 여러분 같이 고기. 아, 나 해맑게 웃으시는 것 봐, 정말. 여기가 멍멍인지 저기가 멍멍인지 모르겠다. <laughs> 아, 우리 멍멍님 쑥스럼 많이 타시는 것 같아. 그치?
어, 어. 어. 뭐, 어, 날라리 하자.
이제 날라리 하자. 네, 너무 잘 어울리는 일진 서유님의 날라리를 듣겠습니다. 아니, 추겠, 보겠습니다.
네, 마이크 손 치워주세요. 무릎 또. 어머! 잠시만요.
왜?
내 무릎 무슨 일이야? <laughs>